칼리 왜 이렇게 잘 돼?
블리츠 이 층.
저기 있다.
빨리 밖에 있으니까 나가지 마요.
하나 컷. 어디서 한 거야?
어.
어?
하나 컷.
랩, 랩.
아드레날린?
에코 드론 들어왔어.
컷!
아, 뭐야. 아, 관통샷 맞았어.
아, 미안. 내가 너 잡았다.
두 번이.
미안하다.
오. 아하하!
아, 미안. 아, 팀킬. 아, 미안.
아, 도리해!
<laughs> 미안, 미안. 진짜 미안. 네? 아. 컷. 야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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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이스.
하나 컷.
너는 부수지마, 부수지마, 부수지마. 아.
하나 컷.
말란.
아이고.
야, 뒤치기, 야, 뒤치기, 얘들아, 뒤치기. 하나 컷.
와, 뭐야. 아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어디에 있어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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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애들 러쉬.
고독, 고독, 고독. 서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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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버.
하나 컷.
나이스.
나이스.
어디 봐야 될지 모르겠어. 컷. 와, 나 반응 미쳤다.
나이스.
핵이야, 반응이. 하나 더 있다, 이 새끼야.
안 죽었어요?
안 죽었다고?
네.
꺼져.
보고 있어요.
하나 컷.
나이스. 디피자, 디피자, 디피자.
아! 한 거 없어! 이씨!